아, 이쁘다 이뻐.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괜찮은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물론 안 괜찮은 제품이 어디 있겠냐마는 오늘은 제가 이제 아이폰 7을 사용하는데 이 아이폰 7에 좀 어울릴 만한 이어폰을 추천을 합니다. 사실 이제 제가 이어폰, 헤드폰 덕후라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데 사실 요즘 가성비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제 가성비 제품을 많이 만드는 나라가 바로 중국인데요. 이제 중국에서는 싸구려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드는 회사들이 점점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이 제품, 심갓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EN700 PRO라고 하는 제품. 정말 최고예요. 이거는 요즘 정말 이슈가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사운드캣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제품을 수입을 해서 파는데 저는 이건 산 거는 아니고 빌렸어요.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좀 리뷰를 해보고 싶어서 빌렸고, 제 아이폰 7이랑 한번 연결을 해서 음질 부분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정말 기대가 돼요. 자, 언박싱 한번 해보죠. 자, 오늘 언박싱은 그냥 공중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제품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한번 열어보죠. 이렇게. 사실 새 거는 아닙니다. 사용했던 거를 저 청음을 하려고 빌린 거예요. 이 자리를 빌어서 빌려주신 관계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열어볼게요. 자, 굉장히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개인적으로 깜짝 놀랐어요. 드라이버 부분과 케이블 부분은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케이블 탈착이에요. 이 케이블도 사실 되게 비싸요. 이것도 너무 좋아. 이것도 너무 좋아. 이거 케이스가 가죽이. 이거를 열면은 짠! 안에 ear tip들이 있어요. 요 ear tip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얘는 Enhanced Bass라고 해서 이 ear tip을 끼면은 저음이 좀 강조가 되는 소중대 사이즈 맞춰서 껴놓은 거고요. 얘는 그러니까 중음과 고음, middle high frequency를 좀 높게 잡아줄 수 있는 ear tip입니다. 드라이버의 역할도 있지만 이런 ear tip으로도 소리를 잡아준다는 건 굉장한 것 같아요. 자, 이 중에서 저는 베이스를 좋아하거든요. 베이스가 강조되는 ear tip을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떨어뜨렸어. 담당자가 이 영상 보면 안 되는데. 네, 자꾸 떨어뜨려서 아예 그냥 다시 세팅을 했네요. 자, 보시면 요 드라이버 유닛 부분, 깔끔하죠? 좀 크긴 하지만 요 유닛 부분과 그 다음에 ear tip, 저에게 맞는 작은 ear tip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탈착식이기 때문에 이 케이블도 준비를 했어요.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유닛 부분에 ear tip부터 한번 싹 껴보고, 자, 이렇게 끼고 짠, 이렇게 유닛을 낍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케이블을 껴야겠죠. 이렇게 케이블을 딱 연결을 하면 됩니다. 이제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긴 케이블 깔끔하죠? 보이시나요? 귀를 정확하게 다 막고 over-ear로 이렇게 잡아서 조금 착용감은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좀 크네요, 유닛이. 짠, 짠, 짜잔. 착용감은 괜찮습니다. 괜찮고 여기 부분을 아이폰이랑 연결해야 되는데 보통 아이폰은 이어폰 단자가 없죠. 그렇다고 연결 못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커넥터를 보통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제 음질을 들어볼 건데요. 이런 이제 뭐 G5 같은 경우에도 음질 위주로 나왔지만 저는 아이폰을 주로 쓰기 때문에 아이폰에 한번 연결해서 음악을 들어볼 거예요. 바로 연결이 된 스트리밍을 한번 들어보도록. 어우, 깜짝이야. 너무 크게 들어. 와, 베이스 강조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베이스가 강하진 않아요. 근데 소리가 굉장히 깔끔하고 공간감도 좋고 음의 분리도도 좋아요. 요 세 가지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좋네요. 그렇구나. 이래서 다들 극찬을 하는군요. 거의 뭐 제가 들었을 때는 뭐 좀 유명한 이어폰들 한 4, 50만 원짜리 정도 비교해도 꿀리진 않아요. 대신 이제 이게 중국 거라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이런 케이블 마감이라든지 이것도 굉장히 좋고 탈착식, 뭐 터치 노이즈도 거의 없어요. 신기하네요. 사실 맨 처음에 들었을 때 심갓? 뭐야 심갓? 중국? 아, 중국 거 뭐 뻔하지라고 했는데 요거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용산의 사운드캣이라는 회사에서 처음 해볼 수 있는데 이건 좀 추천드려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리뷰하고 오늘 이어폰 추천. 요즘에 좀 가성비 좋고 괜찮은 이어폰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기분이 좋네요. 옛날과 정말 세상이 너무 달라졌어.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저 음향 덕후는 또 다른 음향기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김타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